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청주시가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쾌적한 도심 공간 확충을 위해 공원 녹지 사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시는 이를 위해 올해 상반기에 발산근린공원, 분평, 달천, 산정 어린이공원 등 낙후된 공원을 이야기가 있는 공원으로 재정비해 시민들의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어서 하반기에는 총 13억을 투입해 성화근린공원 숲 놀이터 조성, 원마루 근린공원 및 송골 어린이공원 재정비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각각 공원의 노후된 산책로와 배수로 등 기반시설들을 정비하고 현재 사용이 불편한 편의시설들을 교체하고 다양한 수목을 심으면서 아름다운 공원 환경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. 더불어 유모차나 휠체어가 쉽게 다닐 수 있도록 무장애 공원 시설을 설치할 예정입니다. 그간 청주 시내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 공간이 부족하고 기존 공원의 노후로 이용객들의 불편이 많았습니다. 시 관계자는 공원과 녹지는 삶의 활력과 치유를 위해 꼭 필요하다며 생활권 내 수요자 중심의 공원과 녹지를 확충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